시몬임무 추가 2개! 저번 주에 이어서 또 시몬임무 2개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 이번에 나온 거는 연소율 그리고 시모노믹스라는 건데, 이번에는 보면은 소방차를 쓰는 거랑 그리고 점보 <laughs> 제트가 나와요. 엄청 큰 비행기죠. GTA에서 나오는 거. 자, 그거를 하는데 오늘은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저번 주엔 박님이었죠. 이번 주에는 타로를 불렀습니다. 박수!
아이 hi hi.
아, 그동안 잠수를 탔던 그 녀석. 그럼 바로 초대를 보내도록 하지. 자, 이거는 또 소방차를 쓰는 임무 같은데 또 어떤 <laughs> 식으로 될지는 해봐야겠죠? 자, 가봅시다. 출발! 연소율. 아하.
나 내 차 저 있네.
너 차 어딨냐?
여기.
소방차를 찾으십시오. 부르면 되잖아. 어디 갈 필요 있냐? 부르면 되잖아.
되게 미션 대책 없이 해주네 이거.
근데 그니까.
Hello, this is 911.
근데 아니면 이거 보통은 어디에 스폰이 될걸?
What emergency service do you require? Thank you. Are en route to your location.
어디?
어디에 정해진 위치가 있을 거야. 소방서 있잖아. 그 GTA 온라인 보면은 5 보면 거기에 아마 스폰이 될 건데 이런 식으로 그냥 불러도 되긴 할 거야. 아, 저기 떴다. 흰색 동그라미.
이거 1인당 한 대씩 갖고 가야 되나?
딱 가져가면 되겠다. 그렇게. 자, 여기 한 대. 그러네. 딱 소방차가 소방서에 있네. 그냥 가져가면 끝이네.
아, 개멀어.
불 끄라는데 적 나올 것 같은 느낌은 뭐냐?
물로 조져.
아, <laughs> 아, 적 나온다. 미친. 같이 와야 됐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미친. <laughs> 얘네들 화염병 던지는데?
아, 여기다. 내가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
오케이. 아니, 이미 탄 거 못 쓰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근데 얘네 <laughs> 초보 이용 임무라 그런지 명중률이 개쓰레기다. <laughs> 아니, GTA 특유의 그 명중률이 아니야, NPC들의.
개 많은데?
야, 저 옆에 타는 차 있잖아. 뒤, 그 위에, 오른쪽에.
어.
그거 불 꺼, 불 꺼.
아, 요거.
그거 표시되는 거. 그거 끄면 돼. 호이.
이거 불 끄면 살아나나?
아니, 나한테, 아, 야, 소방차에 불을 붙이고 있어, 미친놈들이. 미친. 야, 와서 나 불 좀 꺼줘. <laughs> 나 불 꺼줘. 나 바퀴 터졌어.
이거 불 꺼져? 안 꺼질걸? 꺼지나?
아니야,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알았어, 꺼질게.
아니, 네가 꺼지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러면
<laughs> 불을 꺼야지. 다 껐다. 남아있는 적처치.
이씨.
이런 애들은 뭐 굳이 내려서 잡을 필요가 있나?
응? 뭐야, 살아있잖아. 난 내려서 잡을 건데. 자식들이. 뭐야, 왜, 뭐야, 아, 아군이었어! 아군이었어! <laughs> 아니, 왜 총이 안, 아군도 있어.
아, 아군도 있어?
왜 안 죽나 했더니 아군이었어. 어딨어, 얘?
나 하나씩 천천히 잡고 있어.
어째서?
물 쏘고 있어.
<laughs> 왜?
이게 미션이니까.
아, 이씨. 나머지 어딨나? 아군 NPC들도 싸우긴 싸운다.
아, 얘네들이 아군이구나.
설마 아군 죽인 거 아니지? 끝인가? 어!
어, 아씨, 내가 아군 죽여서 실패 뜨는 줄 알았네.
이렇게 불 끄고 NPC 죽이면? NPC 죽이면 끝이네. 그닥이다 이건? 돈도 그렇고 재미도 그렇고 그닥이다, 그지? 자, 시모노믹스 이거는 어떤 식으로 될까? 우리가 이 비행기 훔쳐가는 건가?
아마 그런 것 같아.
오케이, 해보자고. 이번엔 밤이요.
뭐야.
로스 산토스 국제공항으로 가십시오.
아, 맞네, 그거. 점보 비행기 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비행기는 활주로에 있으니까 공항으로 가봐라. 진짜 그냥 훔쳐가지고 달아나서 착지하면 끝인 건 아니겠지 설마?
아, 그러면 락스타가 락스타한 거지.
뭐야, 저기 바로 뜨는데? 목표 이동수단을 훔치십시오. 지금 뭐 적대 NPC들이 조준이 되는데 어차피 날아다니니까 상관이 없다.
어, 다 죽이고 있어. 오, 점보.
미리 죽여놓고 어디 한번 타볼까? 어떻게 타는 거야 이거?
아, 요것도 뒤에 타는 거 같은데? 뒤에 문 열려 있는데?
아, 뒤로 타는 거야? 아? 설마?
아, 뒤에 차가 있다.
아, 안에 있는 걸 가져가는 거야?
봐봐. 어어어.
쌈노잼인데?
뒤에 타야지.
우선 공항 밖으로 나가서 별부터 떼자잉. 이건 뭔 차야? 타이런트.
나 네로 커스텀.
내가 그거 타고 싶었는데 까비. 내가 좋아하는 건데.
점보 비행기 타는 게 아니었는데?
아, 이 쌉 실망인데 진짜?
어, 별도 레스터 쓰니까 떼줘.
아니 이거 별이라도 안 떼줘야 좀 운전하면서 튀는 맛이 있지.
Hey, what's up?
이게 아니 별도 그냥 레스터로 떼지고 말이야.
Oh, how can I help? Oh, hey, you're in trouble. Okay.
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아닌 것 같아.
I'll deal with it.
이게 레스터 쓰는 게 레벨 몇쯤부터 열렸지?
몰라, 한 20인가?
2, 30쯤에 열리지?
아무튼 쪼렙 때 열려.
그치?
쪼렙 때 열려.
이거 진짜 건물 같은 거 그 뭐냐 공개 세션에서 뭐 하기 힘들고 습격 같은 거 하기 힘든 저렙 유저들을 위한 컨텐츠인데 이것도 왠지 갖다 놓으면 끝날 것 같지 않냐?
어, 맞아.
<laughs> 자, 설마 이걸로 끝나?
아,
자, 한 대 완료.
너무 아쉬운데.
자, 두 대 완료. 그래, 소방차는 불 끄는 거 예상했다 치는데 이거는 딱 난이도만큼 돈을 준다.
진짜 예상도 못했다. 그 안에서 차 훔치는 거는.
와, 나는 그 전부 비행기 탄 다음에 이제 딱 그 안에 있는 거 공중에서 떨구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 기대했는데, 예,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정말 별거 없는 미션 두 개, 돈도 경험치도 그렇게 많이 안 주고 두 배를 했는데도, 네, 그런 좀 많이 실망스러운 재미없는 임무만 두 개가 추가가 됐네요. 그래도 그 초보자 때 운전 능력치 올리면서 돈 좀 살짝 벌고 레벨 올리기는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오피스도 지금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거 하기 전, 그거 하면서 하면은 이게 필요 없잖아. 어차피 그걸로 돈 벌 건데.
음.
참 애매하네요. <laughs> 자, 여기서 시몬 임무 업데이트, 네, 리뷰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후!